<clears throat> 가볼까? <clears throat> 나는 혼자서 노래하며 웃으며 떠드는 듀엣들 노래들을 랄라 혼자서 노래한다. 모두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야옹님, 혼자 뭐 하세요?
어? 아니, 평강님이 왜 여기에 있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미인이 내 방에?
아, 뭐라는 거예요? <laughs> 근데 왜 혼자 녹음하고 있어요?
아니, 전 뭐 찐따니까요?
<laughs> 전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러봤어요. 이번 노래도 기대할게요.
아니, 그렇게 가지 말고 같이 노래하죠. 듀엣이나 뭐 한 소절.
아니, 저는 바쁜 일이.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이미 시작했어요. 아, 그래도 왔는데 노래 하나는 부르고 가야죠.
아니, 야옹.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나는 그래도 그냥 부를 건데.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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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빰빰 다 같이 춤을 추며 웃으며 떠드는 우리의 이 노래를 랄랄 즐겁게 불러보자. 오늘도 너의 손을 마주 잡고 짜잔.
자자 모두 여기에 붙어라. 나중에 후회한다고 해도 모른다고 소리에 휩쓸려서 노래하고 춤을 추면서 채워나갈 뿐.
짝짝 손뼉을 마주쳐가며 솔솔솔 라시도 리듬에 맞춰가자. 음색을 퍼뜨리며 지금부터 노래할 거야.
당신을 위해서 이런 내가 할 수 있는 선물,
마법의 지봉을 하늘로 치켜들을 뿐. 이리 와봐. 허리 사이로 스며드는 이 선율이 밤하늘에 가득 메아리 쳐서 네 지루함을 날려버려. 외로웠던 사랑을 채우는 당신을 위한 녹턴이 너에게 닿았을까. 별들도 춤을 추는 선율을
1, 2, 셋, 넷에 울고 있는 과거에 지지 않게 내게 힘을 줄게.
딴딴 즐거운 리듬으로 멈추지 않는 음악에 올라탔다단.
비어버린 하트를 그려가는 새끝에 잊고 있었던 아름다운 경치 너머 저기 저편에
미정의 조화가 펼쳐진 곳, 모노크롬의 망원경과
당신과 무대에서 두 손을 마주 잡고서 시작할까.
이상이 빛나는 환상적인 무대에 언제나 눈이 가던 사람에게 손을 건네고 춤을 추자. 저 멀리서 슬피 외치던 마음속에 슬픈 엘레지 나에게 들린 거야. 그래서 지금 너의 옆에 있는 걸.
아니, 그렇게 시작하면 어떡해요.
아니, 잘하시네요. 앞으로도 듀엣 하실 거죠? 계속?
아니요, 아니요, 안 할 건데요.
보자. 다음 노래는 평강님이랑.
아니, 할게요. 무슨 노래인데요?
안 알려줄 건데요?
아, 진짜.
<laughs> 장난이에요.
당신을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순 없지만
마법 같은 음색을 하늘에 가득 채우자. 아, 우리 같이 할까?
좋아.
거리 사이로 스며드는 이 선율이 밤하늘에 가득 메아리쳐서 네 지루함을 날려버려. 기분 좋은 노래를 부르자 다같이 앙상블로. 너에게 들렸을까 별들도 춤을 추는 선율을. 1, 2, 3, 4에 울고 있던 과거에 지지 않게 내게 힘을 줄게. 딴딴 즐거운 리듬으로 멈추지 않는 음악에 올라타 따단. 짝짝 손뼉을 마주치며 춤춰라 춤춰라 오케스트라.
바이바이 오늘 밤은 이젠 안녕. 다음은 너도 함께 무대에서 따단.
자자 모두 여기에 붙어라. 나중에 후회한다고 해도 모른다고. 두 귀를 기울이며 우리 같이 춤을 추자고.